안녕하세요, 사이클스팟입니다. 오늘도 백 퍼센트 완조립 직접 배송을 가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울산 동구까지 타이탄 칠오공 전기 팻바이크 직접 배송 현장을 같이 보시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
안 그래도 이게 배송으로 해갖고 뭐 조립하려니까 유튜브 보니까 와, 많이 복잡하더라고요.
네, 복잡하죠. 자동차도 만진다 이런 분들도 결국에는 못하겠다고 연락 와요. <laughs> 아이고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. 아, 운전 너무 많이 해서 손 떨리네요.
어, 안녕하세요.
N자 버튼 누르면 전원이 들어와요.
전화해 들어오고.
그리고 일 단일 때는 저속, 이 단일 때는 중속, 삼 단일 때는 고속이에요.
네. 네. 네네.
속도를 냈으니까 정지를 해야겠죠? 왼쪽이 앞브레이크, 오른쪽이 뒷브레이크입니다. 여기는 라이트 버튼이에요.
네.
크락션.
네.
여기는 뒤에 방향 지시등. 처음에는 오디오는 누적 키로수, 이거 트립은 현재 주행거리, 그리고 하나 더 누르면 이거 볼트 게이지예요. 천천히 천천히. 왜냐면 이거 샵을 그대로 가져가면 십만 원 받아요. 바퀴 껴주고 이러는데. 네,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울산에 몇 번 오긴 했는데 와, 울산대교 진짜 와, 멋있다. 이렇게 해가 지고 나서 보니까 너무나 좋습니다. 전기 자전거를 백 퍼센트 완조립 상태로 바로 탈 수 있게 받고 싶다면 사이클스팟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전국 어디든지 직접 가고 있습니다.